김동현 선수의 추억이 담긴 1라운드 메뉴는 바로 홍어탕입니다.
와, 홍어탕? 홍어는 일단 겨울철 식재료 중에 최고의 산의 진미다.
예.
그렇게 얘기를 하는 식재료고 옛날에 그런 말이 있었대요. 잔치에 홍어가 없으면 잔치가 아니다. 그 정도로 옛날부터 귀한 식재료였다고 하는.
아.
아니, 홍어를 좋아해요? 평소에?
어렸을 때 이것도 이제 저 아버지의 영향이에요.
그 전라도 또 그쪽이시니까.
아버지가 음식을 좋아하셔서 아빠를 존경하고 아빠가 남자답고 멋있고 하니까 아빠가 와 좋다 시원하다 맛있다.
예.
그러니까 나도 이거 잘 먹어야 멋있구나. 잘 먹는 거 이게 맛있는 거구나.
아.
그래서 따라서 먹었는데 처음에는 막 코가 뻥 뚫려서 이상했는데 아 이게 맛있는 거구나 하는 게 자연스럽게 된 거죠.
그냥 평범한 음식이었던 거예요.
맞아요. 저도 뭐 홍어 삼합은 먹어봤어도 홍어탕은 한 번도 못 먹어본 것 같아요.
홍어탕을 왜 드시냐면 예. 저희 아버지한테 들은 말이 기억나요. 그러니까 홍어를 좋아하는 분들이 정말 이 홍어로도 부족해서 홍어의 끝을 맛을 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탕을 먹는 게 탕을 먹으면 향이 훨씬 세져요.
그러니까 홍어 애탕이라고 알거든요. 그걸 쎄는데.
네.
그 암모니아 향이 강해지나 봐요.
네. 이게 사실 저는 그 기억이 있어요. 어렸을 때 먹다가 동그랗게 혓바닥이 이게 구멍 나가지고 살이 일어났어요. 빨갛게 속살이 다 너무 세서.
아, 그 산도가 세가지고.
네. 그래서 천장이랑 다 까졌어요. 허옇게.
그거는 진짜 숙성이 완전히.
네. 그게 너무 맛있었는데.
완전히 최고봉.
네.
너무 맛있어서.
네. 그런 적이 있어요.
셰프님들 홍어로 요리해본 적 있으세요?
표정이 안 좋으신데요? 아, 너무 쉬울 것 같다.
드셔보셨어요? 우리 목 셰프님은 홍어?
네, 먹어는 봤어요.
요리는 안 해보셨죠?
이게 많이는 안 쓰이고 삭힌 거를 주로 안 쓰고 양식할 때는 그냥 안 삭힌 거를 주로 쓰거든요.
김정목 셰프님은요?
마지막으로 먹었던 게 작년 겨울에 이제 겨울비 내릴 때 막걸리에다가 홍어 삼합 먹은 게 마지막이거든요.
삼합으로는 뭐
네, 탕은 처음인 것 같아요.
박 셰프님은 더 안 써보지 않았을까요? 네.
홍어 사실 개인적으로 저는 못 먹어요.
아, <laughs> 야, 큰일 났네.
개인적으로.
그러면 한 입 접시 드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취지가 제가 먹으려고 만드는 건 아니니까 좀 다르기는 한데.
일단 한 명 탈락이고.
아. <laughs>
아니, 한 분은 요리를 하시는데 간을 안 보신다는 거잖아요.
네. 네.
너무 티가 날 거. 아, 간을 안 보시는데 어떻게 요리를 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쪽 셰프님은 만지지도 못할 것 같아요, 홍어를. 거의 결과 나와서 너무 쉬운, 오늘 쉬운 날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왜 우리 세 분의 셰프님을 프로라고 부르겠습니까?
예.
경기에서 생각하면서 손을 뻗습니까? 자기도 모르게 나가는 거잖아요.
아.
결국 맛있는 쪽으로 셰프님들이 결국 움직이게 돼 있습니다.